와, 신기하다.
이쪽으로 앉아주지.
이쪽으로, 예.
아, 팬들이 이거 시킨 거야, 뭐야?
아니요, 제가 진짜 좋아해가지고 하고 싶어 했었거든요. 이거 예.
진짜 원래부터 끼가 있던 거였어?
그리고 제가 이번에 여장을 한번 했었는데 시청자들 반응이 좋아가지고. 누나 보통 화장하면 몇 시간 걸려요?
한 2시간?
2시간이요? <gasps> 저 오늘 여자가 될 수 있을까요?
될 것 같아. 자, 이제 나를 봐주면 돼.
예.
눈 감아.
예.
좀 수분 보습 좀 하라고. <laughs> 아니야, 인상 안 써도 돼.
네.
이등병이랑 엄마 같다고. 자, 오늘 내시님 메이크업하고 이렇게 외출을 하실 거래요.
예. 예.
그래서 외출하기 전까지 제가 일단 메이크업으로 고딩 느낌 아니면 업소 언니 느낌. 뭐가 좋아요? 헉, 업소 언니가 더 많은데?
없어 좋습니다. 저는 또 여제 언니는 뭐 좋아하세요?
난 남자.
예? 뭐 음식.
아, 음식.
예.
자, 여기.
뭐예요 이거? 저.
이거는 이제 비비크림.
와, 냄새 좋다. 와.
어리니까 피부는 탱탱해, 근데.
코가 예쁘네.
그치?
코 자연산 아니죠?
얘가 남자로는데,
아, 자연이에요.
자연산이야, 코가?
네.
응. 너.
되게.
옆에 있는 이모님은 신경 쓰지 말고 우리 일에 충실하면 돼.
예. 예.
집이 어디라고?
부천.
어, 부천. 언니랑 친해지지 마.
예.
잔소리 많이 해.
예?
내가 아껴줄게.
아, 예. 아, 예, 예.
응.
예. <laughs>
여기 눈 밑으로 있지.
밑으로요?
밑으로. 응? 왜?
제가 좀 간지러워가지고요.
<laughs> 느끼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아니.
자, 눈화장은 다 됐고요.
네.
우리 이모님도 다음에 필요하면 갖다 써도 돼.
아, 예, 같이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따라 불러주는 거 좋아하니까는 센터를 좀 좋아하거든, 이모님이.
예. 아, 예, 예. 예.
섀도우는 다 끝났고 거의 다 돼가요.
예.
아, 이제 가발만 쓰면 다 끝났어.
아, 와, 언니 너무, 너무, 와, 너무 이뻐요.
봐봐.
정말 새로 태어난 느낌, 이 느낌일까요? 너무 좋아요.
걸그룹 같아.
아, 너무 좋아요.
얘 얼굴 좀 봐줘봐.
코로나 풀리면 출근해.
예, 예, 진짜 와, 가도 돼요?
어.
이러면은 면접 없어. 그냥 통과.
면접 필요 없어.
와, 진짜요?
딴 데 가면 안 돼. 저기 지장 찍어놔, 찍어놔, 지난번.
지금 딴 가게에서 또 노릴지 몰라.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6명을 했는데 예시가 제일 잘 어울려.
예. 아, 정말요?
자연스러워.
이러니까 자꾸 막 이렇게 소개해달라고. 자, 갑니다. 너 에이스 당첨됐어, 얘 벌써. 4시 정도면은 에이스 될 것 같아요. 내가 티제는 25년 봤는데 얘같이 첫 바다에 성공하는 애 못 봤어, 별로.
예. <laughs>
나도 설마 했는데 이렇게까지 간지 나올 줄 몰랐다. 자, 다 왔고, 의상을 한번 구매하러 갈게요.
이거 어때요?
괜찮나?
괜찮아요?
맞겠는데?
네, 잠깐.
요걸로 체인지하는 게 낫겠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어때요? 그라비아 표지 모델 같죠?
어머, 딱 어울린다. 사뿐사뿐 나비처럼 날아야지. 자, 나비처럼 가자. 다 감쌌지 거기는?
날 좋아한다고. 난 내게 말했지. 설레이는 이맘 멈출 수 없어.
여제TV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